그러면 안녕.
안녕, 헤이 지니의 지니.
음, 어떡하세요?
오늘은 지니가 강이와 함께 빠밤 자동차를 갖고 놀아볼게요.
빠밤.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고
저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돼요.
내가 먼저 이거랑 다섯 개씩 골라요, 강이. 이거랑 아니, 내가 먼저 해야 되지. 내가 먼저 요거랑 나 몇 개야? 아, 네 개. 하나만 더 고르면 아, 이거 아니야. 띠띠뽀. 아니, 요거. 이, 제아도 다섯 개. 제아도 이거 이렇게 이렇게
난 이거랑 이거랑 다섯 개.
이렇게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 개.
나도 다섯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똑같아지?
이제 놀아볼게요, 친구들. 강이 놀아야지. 친구들 봐봐요. 진이 다섯 개예요. 이름부터 소개할게요. 앨리스, 러비, 엠버, 라니, 토이. 얘는 러비, 뽀로로 구급차, 띠띠뽀, 패트, 토토입니다. 지금 바로 놀아볼게요.
이거는 이거 이거
했어. 했어. 빠밤. 라라라라라. 아, 안녕. 난 앨리스야. 지니가 골라줬어. 안녕.
이거는 안녕. 난 뽀로로 구급차요. 오늘은 알려드는 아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워. 아주 감사합니다.
안녕.
음,
난 라니야. 난 꼬마버스고 타요한테 있었는데 없어졌어. 연이가 지니가 골랐지. 안녕.
이거는 안녕.
<laughs>
난 자는 로비. 나는 전 구름을. 다른 짠들이 뺑 뺑글들은 난 바나나나나나 감사합니다.
안녕. 난 러비야. 아까 소개했던 러비지. 러비 그 엄마야. 안녕. 고마워.
빙그르 안녕. 어, 난 띠뽀요. 오늘도 난 전, 어, 아니, 그러면 나 아니, 그러면 저는 어, 저
<laughs> 안녕. 난 엠버야. 난 원래 폴리가 있었는데 돌아갔고. 그래도 지니가 골랐어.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 오늘 패티, 난 패티야. 오늘 난 전에 용감한 찌똥이, 난 찌똥이를 많이 받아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 난 토이야. 난 난 이 구급차가 있었는데 없어졌지만 이제 좋아! 안녕!
안녕, 오늘 난 토토야, 난 토토야.
토토!
어, 저는 토토리는 토토는 음 나는 오래도래 말 만든 이것도 이것 만들어 만들어 딘딘디 이거 온 초코인데 그러면 이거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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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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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강이 대결이에요. 누가 더 높이 쌓는지. 시작! 천천히 쌓아야 돼요. 강이.
조심. 안 되는 나. 안 되는 나.
됐다.
조심.
진! 이렇게 해서 진이의 승리입니다!
안 돼. 아,
그럼 하나씩 떼요. 빨리빨리.
아이고.
<laughs> 친구들, 이렇게 진이가 하나가 있잖아요.
아, 쏘리, 또, 쏘리.
제한돼 있어요. 바바!
쏘리, 나 친구, 나 친구, 나 친구.
안녕, 우리는 새 가족이야. 우린 다섯 명이야. 오! 와! <laughs>
아니야? 나 민들이야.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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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 됐다. 다 됐다.
이렇게 해서 진이와 강이가 이런 자동차를 갖고 놀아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네, 네,
진이와 진이랑 강이는 더 신나는 놀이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네. 안녕.
부루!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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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엄마 다 했어요.
엄마 다 했어. 우리 엄마한테 가보자.